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예, 오늘 할 게임은 전에 했던 게임입니다. 아, 안 돼. 잘못했습니다. 야, 잘못했다. 자, 오픈카드 해주고 가겠습니다. 아, 아이고, 사고가 났다. 여러분, 야, 제가 멈춰. 잘못했다. 어쨌든 다행이다. 자, 여러분, 가겠습니다. 여러분, 이제부터 저 이렇게 샀거든요. 니 누구너? 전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옆으로 드리프트. 나이스. 저 그러면서 돈을 벌거든요. 여러분, 진정시키죠. 이거 로벅스 산 거거든요. 봐봐요. 제가 이거 드리프트 색깔을 바꿨거든요. 자, 오늘은 페라리 사운드 좋게 할게요. 이걸 앞으로 가다가 하면 드리프트가 돼요. 봐봐요. 참 이상하죠? 자, 저 이렇게 속도 가는 건 140까지입니다. 이렇게. 내 숫자가 뭐 떠오르죠? 이게, 나 이거 좋은 점 알려줄까요? 요 안에도 이렇게 되거든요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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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사고 날 뻔. 이게 뭡니까? 근데 왜 이렇게 되게 느리지? 누워, 아, 나 친구 중이네.
여러분, 이런 차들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? 위로 내려요. 자, 왜 이거 안 되지? 야. 아, W 뭐더라? 뭐, 어쩌고 저쩌고인데, 차. 자, 여러분. 저희 차 운전하면서 가고 있습니다. 네, 이거 정리해볼까요? 저는 여러분, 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걸 타면서 내 보뛰기! 드리프트! 나이스! 오픈카가 최고지. 나이스! 자, 가보겠습니다. 먼저 출발해! 아, 밀코다! 좀 운전 좀 해라고! 밀코 드리프트 하는데 싫어요. 그래, 드리프트 할 거예요. 네! 넌 니 뭐하는 짓이니? 난 드리프트 할 거야. 너 다음부터 사지 마. 아, 싫어요. 에에에에. 너 나쁜 어디구나. 어른도 안 됐는데 아니에요. 드리프트! 나이스 샷! 여러분. 오.
이렇게 해볼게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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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렇게 됐어! 오! 가기! 나이스, 아, 부셨네. 이게 자기 차 만드는 거예요. 재밌어서 우리가 있는 거지. 뭐? 네, 에이미 같은 거는, 에이미! 슈퍼맨! 아. 이거 뭐, 어쩌고 저쩌고 있던데. 닥주, 닥주, 쪼꼬, 쪼꼬, 저 무력자 알고요. 저 모든 무력자 다 알긴 하는데, 다는 아니에요. 아, 여기서 이거 해도 되겠다. 네, 오! 오! 우와! 완전 재밌었다. 여러분, 방금 봤죠? 1층 해볼게요. 아, 지금, 저 2층. 아, 2층. 네, 드리프트 가지고, 너 분명히 말했다잉? 저 전화까지는 해줘야죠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. 으아! 오, 재밌다! 오, 진짜 재밌다. 재밌다. 안녕! 우띠리 딸리, 우띠리 딸리.